그냥 왜 다 여기 있지?
밴드를 옆에 놓으세요, 옆에.
그래 안 밟을
이거 할 건데, 이거. 밴드 안 밟히게 옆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바로 이거. 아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행동을 계속 할 건데. 자, 준비. 오른쪽 자꾸 보라는 이유를 아시겠죠? 자, 준비. 빨리 하세요. 자, 들어갑니다. 자, 8번 동작 처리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오케이.
잘 안 봤어요? 여기 하나 발바닥
자, 반대쪽 들어갑니다. 하면서 오른쪽 사람이 뭘 하나 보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동작 크게 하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자, 밴드 옆에 놓고 일어납니다. 자, 준비. 박스 준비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바로 이거 준비합니다. 하면서 오른쪽 사람이 많아 보세요. 바로 옆에 가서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언제 이리 바꿨습니까?
우리 이렇게 했다고
두 발, 두 발. 셋, 넷, 이거 아닌데.
그렇게 했다고.
다섯, 여섯, 이거 아니에요. 일곱, 바로 묶었어요. 묶었어요. 왜 풀었나, 이거? 자, 반대쪽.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 더, 일곱, 아홉.
어허이.
자, 아, 이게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데,
발 한 개 갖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이렇게 두 개를 묶는데 이래가지고 놓아요.
이거였습니다. 이거, 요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부터 정신 안 차리고 옆에서 뭘 하는지, 뭘 했는지가 틀린 사람은 조용히 가방 쏘가세요. 자, 일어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이동.
이거 힘드시네. 발 바꾸고 예, 뒤로.
자, 준비.
이거 했어요? 네.
아닌데, 발 두 개 갖고.
아니야.
어?
준비.
두 개로 해야 돼, 두 개로.
시작.
두 개로 이렇게 해.
하나, 둘,
이건 한 개. 이거는 한 개.
아니, 이거는 놓고 갔다가 오래 쓰고 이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그 두 개 갖고.
그래.
일곱, 아홉. 반대쪽. 준비. 자, 이게 뭡니까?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잊어먹었어요.
다섯, 여섯, 일곱, 바로 두 발로 해가지고 합니다.
이거 뭐라 내가 뭐라잖아.
두 발로. 자, 밴드 놓고 일어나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이동.
다섯 개다.
자, 준비.
하나 더. 아이.
준비합니다. 자, 동작 크게 하세요. 자, 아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반대쪽. 준비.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옆에 사람 많아보세요. 여섯, 일곱, 바로 밴드 놓으세요.
그 동네는 없어가지고.
자, 스텝 박스 준비합니다. 올라갑니다. 자, 일어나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이거
아이고, 아니다. 나도 언니 이렇게.
옆에 사람한테 물어봐. 준비.
팔만 올리는 거.
준비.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닌데 저기가 그 동네
이거는 뭐 하는 거고?
이겁니다.
아,
이렇게 밟아서, 이렇게. 이렇게 밟았어, 이렇게.
그래, 넘어가는 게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세요, 많아.
여기 먼저
여덟. 자, 반대쪽 준비합니다. 준비. 그거는 반대로 생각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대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오케이. 일어납니다. 준비. 박스 준비합니다. 밴드 빨리 놓고.
설 때 많이 드셨다 아닙니까? 빼야지 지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이동! 자기 옆에 떨어져 있는 뱃살도 빨리 주머니 주워 담으세요. 자, 준비!
이렇게 했지.
동작 크게 합니다. 천천히 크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자, 반대쪽. 준비.
아니 이쪽 좀 열어야 되겠다.
자, 왔다 갔다 아닙니다. 시작. 하나, 둘, 셋.